오늘은 오랜만에 백패킹 모드로 캠핑을 하러 왔는데요. 여기 되게 유명한 사유지 스팟이거든요. 오늘 사람도 없어서 진짜 조용하고 좋은 자리에 피칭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얼른 피칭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에다가 자리를, 여기가 딱 편편하고 공간이 좋거든요. 오늘의 집은 여기. 망치를 안 가져왔네. 여러분, 드디어 가을이 왔잖아요. <laughs> 어제는 날씨가 좀 추워서 오늘도 추울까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여기는 그렇게 엄청 춥진 않거든요. 밤 되면은 이제 당연히 춥겠지만 지금은 좀 더워요. 아, 많이 챙겨왔어.
오늘 진짜 그동안 제가 다녔던 중에 view나 분위기로는 진짜 원탑 짱이다. 테이블 완성. <laughs> 밥 먹을 때는 텐트에 앉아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높은 테이블을 안 들고 와서 이렇게 앉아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모기가 진짜 많거든요. 긴팔로 갈아입었고 모기향 거치대를 안 가져와서 나뭇가지에 꽂아놨어요. 이제 자리 세팅도 다 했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진짜 엄청 빼곡한 잣나무 숲이에요. 뒤에는 춘천호가 있습니다. 여기 느낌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오늘 제가 하루 있을 곳. 여기 이제 뒤쪽으로는 이렇게. 여기는 예전부터 되게 와보고 싶었는데 혼자 오는 게 도저히 용기가 안 나서 매번 미루다가 이번에 너무 타이밍이 좋게 옌스 캠핑이라는 유튜버 언니가 계시는데 같이 가볼래? 라고 먼저 말씀해 주셔서 오늘 같이 왔어요. 이쪽에 옌스 캠핑 언니 계시고 저는 이쪽에, 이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숲에 저희 둘밖에 없거든요. 근데 혼자는 진짜 못 왔을 것 같고 여기 사장님도 밤에 무섭다고 하시더라고요. 평일에는 사람이 거의 없대요. 오늘 진짜 날씨가 좋아서 더 멋있습니다. 오늘은 조금만 걸으면 되기 때문에 일부러 쿨러를 좀 가져왔어요. 가방이 이미 다 차버려서 그냥 편하게 쿨러를 들고 왔습니다. 여기가 모기가 많다고 미리 알려주셨는데 모기도 많고 찐득이 같은 것도 되게 많고 이 자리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도 편편하고 물 바로 옆이라서 아주 예쁩니다.
간식을 좀 먹어야겠어요. 음. 오늘의 간식은 소시지. 맛있겠다. 음, 음, 맛있다. 오늘 제가 최대의 실수를 하나 했거든요. 올 때 사이다 사오는 걸 깜빡했어요. <laughs> 음, 너무 맛있다. 지금 몇 도지? 지금 춘천 십팔 도입니다. 지금 십팔 도인데 왜 이렇게 춥지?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서 그런가 되게 그 쌀쌀한 기운이 크게 와닿는 것 같아요. 이제 저녁을 간단하게 먹어볼 거예요. 아까 소세지 구워 먹느라고 바닥이 좀 탔는데 그냥 여기다가 그대로 만들어 먹겠어요. 이게 너무 낮아서 밑에 쿨러를 받쳐줬어요. 오늘 진짜 간단한 거 먹을 거거든요. 차돌 된장밥. 이거 그냥 넣고 물 붓고 끓이면 끝이에요. 물.
이걸 들고 이거를 잠깐 빼고. 맛있어. 음. 근데 헬기가 계속 지나가네. 제가 예전에 한강을 지나가다가 그때 서울에 있는 산에서 산불이 났는데 헬기가 한강으로 엄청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한강 물을 퍼서 가더라고요. 그때 보고 되게 와 진짜 힘드시겠다 이런 생각 많이 했어요. 한강에서 이렇게 착지해서 한강물을 툭 떠가지고 그렇게 몇십 번을 계속 왕복하시더라고요. 지금 한 대가 또 와요. 헬기가 지금 거의 여덟 대가 연속으로 지나갔거든요. 희한하네. 오늘 진짜 너무 좋은데 아쉬운 게 있다면 사이다를 안 가져온 거. 갑자기 더워졌어. 오늘 진짜 뭔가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 저번에 제가 호자캠 갔을 때 이거 쓴 거 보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거 스노우피크 제품이고 스노우피크 야엔 레기 검색하시면은 나옵니다. 이게 나름대로 조그맣게 패킹이 가능해서 파우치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어서, 그리고 여기는 그래도 사유지라서 화기 사용이 가능해서 이 버너를 들고 왔는데, 일반 노지 같은 데서 만약에 백패킹을 한다면 저는 비화식으로 다닙니다. 네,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오늘은 화장을 그냥 클렌징 티슈로 화장을 대충 닦고 자야 되겠어요. 아까 저녁에 되게 추웠는데 지금 바람이 안 부니까 지금은 안 추워요. 끝! <laughs> 오늘은 이만 잠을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고 바로 자는 것 같지만 열한 시입니다.
아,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떡 한 봉지랑 커피. 아, 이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너무 좋아서 가기가 아쉽네요. 오랜만에 퇴실 시간 거의 꽉 채워서 나가는 것 같아요. 이 침낭을 아직 몇 번 못 썼는데 날씨가 부쩍 추워져서 오늘이 마지막 사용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저녁에는 많이 쌀쌀하니까 캠핑이나 백패킹 가실 때 따뜻한 거 잘 챙겨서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경량 패딩이라든지 좀 도톰한 침낭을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침낭이 진짜 패킹이 너무 작게 돼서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제 못 쓴다니. <laughs>
Hey, did you hear about the party in the street? I would like to play it, but you can't everything. When they have to wait just to say hello. I saw a couple people, but they had to go home. I only just heard the news. You can't make it. You can't make Make it. You can't make it when you got nowhere to go.
어제 먹다 남은 게 음식물이 좀 있어서 혹시 셀까봐 이대로 차에 실으려고 합니다.
Hey, I'm really sorry, I feel like I let you down.
왜 어제보다 가방이 납작해진 것 같지? <laughs>
All of the times at the bar just hanging around.
정리 끝!
I was too fucking worried about these clowns in the scene to try and help you out while you were struggling. You had nowhere to go. You can't make it. You can't make it. You can't make it when you got nowhere to go.
이제 집에 갑시다. 어제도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진짜로 잘 지내고 갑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